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아로마티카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걱정을 하다가 오늘 갑자기 아침부터 좋은 뉴스와 함께 이만 원대를 기록하고 장 막판에 좀 주가가 빠지면서 만 팔천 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오늘 왜 올랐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께서 가장 큰 변수, 보호예수 해제가 코앞에 다가왔는데 결국 거기 따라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면 여러분께서 단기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고 그리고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이 종목이 사실 상장을 하고 주가가 쭉쭉 빠지면서 엊그저께 금요일날에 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갑자기 오늘 반등이 나왔죠. 자, 일단 좋은 뉴스들이 몇 개가 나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로마티카가 블랙 프라이데이 아마존 쪽에서 매출이 급성장이 나왔다라는 오늘 나왔던 기사, 이게 결국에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이끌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결국 가장 메인 핵심 이제 인핸서죠. 로즈마리 루트 인핸서가 결국에 베스트셀러로 포함이 돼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근에 지금 메인 상품들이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잘 팔렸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사실 이 내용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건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 종목이 결국 뭘까요? 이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오버행에 대한 변수는 우리가 피할 수가 없어요. 자, 이 종목이 언제 상장을 했죠? 십일월 이십칠일 날 상장을 했죠. 그러면 결국에 십오일짜리 물량은 언제 풀리죠? 바로 십이일 날 풀려요. 십일일이면 결국에 이번 주 금요일이죠. 이번 주 금요일 날 풀리는 물량 보시면 팔십사만 주가 풀려요. 자, 이 물량이 왜 압박이 될 수밖에 없냐면요. 이 물량은 벤처캐피탈의 물량이 아니라 바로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 물량이에요. 이것들은 보통 바로 시장에 그냥 이날 다 풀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게 풀리면 결국에 시세에 엄청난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는 팔천 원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때 매도했던 물량들처럼 또다시 한번 시장에 나오면 매도 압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말해서 결국에 우리가 남은 사흘 동안에 분명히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고점 매도 전략을 짜시면 나름대로 여러분께서 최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결국 이 종목이 오늘 이렇게 올라갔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분명히 다시 한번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고, 결국에 오늘 케이뷰티 쪽에서 아마존에서 상위 매출을 기록했던 종목들을 보시면 에이피알 같은 종목도 보시면 어때요? 오늘도 역시나 똑같은 패턴으로 올라가면서 최근에 케이뷰티 쪽에 어느 정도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어요. 최근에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전 고점을 넘기러 가려고 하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결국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이번 주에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내일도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잘하면 이 고점을 넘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는 많이 올라가 봐야 여기가 끝일 거라 생각해요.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여기서 결국에 엄청난 매도가 기관에서 나왔죠. 특히 여기서 기존 주주들이 많은 매도를 때리면서 결국에 물량들을 넘겼고, 얘가 결국에 여기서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갔다가 결국 여기서 이렇게 유지가 됐다가 다시 한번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서 저점을 또 다시 한번 시도하러 갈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뭘까요? 내가 일단은 손실을 보고 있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 이번 주에 한 번은 무조건 화, 수, 목 이 삼 일 동안은 매도 한번 하셔야 된다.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오늘 십오 일짜리 보호예수 물량 풀렸던 친구를 보시면 이렇게 돼요. 빵꾸 나면서 갑자기 어제 엊그저께 금요일날에 누가 장난질 쳤죠. 그러다가 갑자기 오늘 구천오백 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이게 불과 하루 사이에 나왔던 일이에요. 그리고 오늘 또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던 종목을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빵꾸가 나면서 또 다시 한번 여러분 괴롭힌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아로마티카도 분명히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일단은 한번 여기서 매도 쳐봅시다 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내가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아로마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거 이번 주에 한번 매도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때 매도와 같이 하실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아로마라고 남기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보호예수 관련된 이슈들이나 아니면 지분 변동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관련된 이슈들, 특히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아침에 바로 이 뉴스를 보내드리면서 분명히 좋은 재료가 떴기 때문에 오늘 반등 나온다는 이야기까지 해드렸죠. 이런 내용들 궁금하다 하시면 제 핸드폰으로 아로마라고 남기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다른 종목들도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도 남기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또 해당하는 내용들, 특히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종목들, 제가 실제 투자한 종목 중에 저평가가 됐다고 생각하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여기다 숫자 칠도 같이 남겨놓으세요. 돈 내는 거 있나요? 어차피 돈 내는 거 없어요. 모두 다 무료예요. 리딩만 운영하나요? 리딩하지 않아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각각 문자 주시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들어가서 오늘 그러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실렸는데 누가 많이 매수하고 매도했을까요? 이거 먼저 일단 볼까요? 자, 일단 보시면 오늘 역시나 개인들이 지금 매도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 물량들을 외인들이 가져갔죠. 최근에 보시면 기관들의 매도는 첫날만 나왔고 결국에 그 뒤로는 매도 물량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가 육십만 주에서 사백오십만 주까지 가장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거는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그냥 오늘 하루만 일 차 펌핑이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 추가적인 파동이 나와서 이 차 펌핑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창구별로 보시면 최근에 매도했던 창구가 어디였죠? 신한 쪽이었죠. 결국에 이쪽에 제가 말씀드렸던 공모 창구이기 때문에 이쪽에 기존 주주와 함께 그 공모 물량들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지금 매도한 게 아니라 오늘은 매수를 했죠. 그리고 나머지 창구에서 보시면 결국 오늘 다시 한번 키움 쪽 개인들에서 매수가 좀 많이 나오는 흐름들도 이어지면서 결국 어느 정도 지금 키움 쪽에서 최근에 손절 물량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하면서 개인들이 있는 창구에서도 지금 수급들이 꺾이고 이렇게 엇갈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 오늘 여기서 모든 물량들을 주포가 매도하지는 절대 않았다. 그래서 얘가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 고점을 넘기러 갈 가능성이 높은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내가 일단 당장 여러분께서 무조건적으로 저점 잡았다라고 평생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번 주 남은 삼 일 동안에 한 번은 매도를 치고 저점을 다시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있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그 물량이 풀리고 잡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어떻게 좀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육으로 아로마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